안녕하세요. 양산 동토사빌 산들바람입니다. 몇 년 전만 해도 가시오가피가 한 이 주 정도 더 있어야 이파리가 잘 나왔는데, 이게 날씨가 굉장히 낮에 고온이다 보니까 가시오가피가 빨리 나왔어요. 옛날에 제가 유튜브를 처음 할 때 가시오가피 장아찌, 양념 장아찌를 고추장에 하는 거를 올려드렸거든요. 양념이 조금 저도 이제 업그레이드가 돼요. 옛날에는 조선간장으로 많이, 한 가지만으로 많이 했는데 지금은 맛간장하고 올 한 팔 년씩 넘은 씨간장하고 제가 반반 섞어요. 완전히 맛간장으로 한 거보다는 더 맛이 좋더라고요. 두 가지가 섞어서 하는 게. 그때보다 지금이 음식 장아찌 종류가 맛있어졌다고 그래서 다시 제가 조금은 바뀌어요. 바뀐 거를 제가 알려드리려고 그래요. 제가 해보니까 일 년씩 두고 먹는 장아찌는 발효액이 엄청 좌우하더라고요. 개복숭아 발효액도 한 삼 년씩 된 걸로, 오래된 걸로 하면은 변질이 없어요. 그리고 장아찌 맛이 더 이렇게 성숙한 맛이 나고요. 그리고 고추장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공장에서 나오는 고추장을 할 때는 오래 두는 장아찌는 하지 마세요. 공장에서 나오는 고추장을 할 경우에는 이런 귀한 장아찌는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맛이 저희 집 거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. 이게 대가 좀 이렇게 큰 것도 있는데 가시오가피, 이거는 어떤가 하면은 가시오가피가 이렇게 나무가 있으면 새순이 올릴 때는 밑에 뿌리 있는 부분에서 새순이 이렇게 나무 한 가지가 되기 위해서 올라오는, 요런 거는 장아찌를 담아 놓으면 굉장히 연하고 맛있어요. 요 줄기가 씹히는 맛도 좋고요. 나무에서 딴 거는 요렇게 생겼는데요. 가시오가피가 이렇게 밭에 이렇게 쫙 있으면 워낙 땅 힘이 좋아서 그런지 제가 이제 퇴비를 많이 줘서 그러는지 봄 되면요, 그 땅에서 바로 새순이 막 올라와요. 씨 뿌린 것 같이. 그게 정말 맛있어요. 홍매실로만 갖고 하면 가시오가피가 너무 질겨요. 개복숭아하고 반반 넣었을 때가 부드러우면서도 아삭하면서도 맛이 좋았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 이게 개복숭아 삼 년 넘은 건데 이만큼 넣으시, 요 정도 여기 지금 한 삼 킬로그램 되거든요. 그리고 가시오가피 손질하는 법을 가르쳤는데 요 꼭다리 부분을 다 따셔갖고요. 내가 내일 장아찌를 해야 되겠다 할 때는 전날 씻혀가 하루 정도 물을 쬐우셔야 돼요. 물이 다 바로 씻혀서 하면 물 계락을 해요. 두고 먹을 때 물이 너무 많이 생기니까 하루 정도만 이렇게 바짝 말리셔 갖고 하시면은 그래도 이 자체에서 물이 좀 나옵니다. 그 담으면 이렇게 되는데도 나중에 한 이틀 정도 있으면 요만큼 줄어들어요. 서철번 여기는 홍매실이에요. 똑같은 용량을 제가 넣어요. 이렇게 넣으시고요. 고추장을 용량이 좀 많이 들어가요. 얘는 고추장 도둑이에요. 지금 항아리에 위에 쪽에서 보니까 고추장이 엄청 뻑셔요. 슬슬 저어주세요. 좀 고추장을 맑게 풀어주세요.
그리고 고춧가루도, 고추장만 갖고 장아찌를 하면요, 장아찌 자체가 너무 차복차복해요, 드실 때. 아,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고춧가루를 넣었더니요, 약간 떨어지면서 맛도 더 좋았어요. 그래서 지금은 고춧가루도 반반, 고추장하고 반반 넣고 있어요. 저도 자꾸 해보니까 조금 조금 늘어요. 더, 아, 좋은 방법, 더 맛있고. 매년 하다 보면, 아, 내년에는 좀 다르게 해야지. 그렇게. 고추씨가 있으신 분들은 씨를 좀 넣으면은 모양도 예쁘고 맛도 괜찮아요. 해주시고, 여기 마늘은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이렇게 오래 묵히는 거니까 적당히 좀 넣어주세요. 이거 손질하는 방법이 힘든 거지, 양념하는 방법은 양념만 갖춰져 있으면 쉬워요. 이 장아찌는 담아놓으면 새그름한 게 정말 맛있어요. 이 년씩 둬도 김치냉장에 넣어놓으면 변질이 없거든요. 처음에는 냉장고에서 한 보름 정도 삭혔다가 온도가 약간 저기 안 되다가 이 년 정도 김치냉장에 계속 넣어놓고 드시면 아주 좋아요. 이 조선간장이 제가 오래 한 삼 년 묵은 거 넣은 것보다요, 오래 묵은 조선간장을 가진 분이 가끔 있으세요. 이럴 때 사용하세요. 그러면 장아찌가 맛이 훨씬 월등히 좋아요. 요거는 제가 한 팔 년이 넘은 간장인데요. 시간장처럼 쓰거든요. 이 간장은 밥 비벼 먹어도 맛있어요. 맛간장이 아니고 일반 간장이에요. 이 시간장 밑에는 덜어보면은요, 간장을 다 떠내면 밑에요, 소금산이 있어요. 이렇게 소금산이, 아, 왜 오래된 간장일수록 짠맛이 덜하지 했는데 소금이 가라앉아가 성분이 다 응고가 돼가 거기 모여 있고요. 어, 오래된 간장일수록 덜 짜다가 생각해요. 항아리 안에, 큰 항아리 안에 다 쓰고 이렇게 한 십 센티미터가 남았을 때 보면요, 밑에 소금이 다 응고가 돼서 마이산처럼 이렇게 삐죽삐죽하게 돼 있어요. 다음 기회에 그럴 때 있으면 제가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여기 맛간장인데요, 똑같은 비율로 일반 삼 년 정도 된 가, 간장보다 조금 덜 짭니다. 이게 오래된 간장일수록 짠맛이 소금산이 형성되기 때문에 짠맛이 염도가 낮아지는 거예요. 온갖 행동을 다 해봤어요. 조선간장을 끓여서 식혀도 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 해봤는데 간장이더라고. 오래된 간장을 쓰자. 발효액도 오래된 걸수록 좋아요. 매실청이 한 칠, 팔 년씩 집에서 안 먹고 놔둔 거 있으면 그걸로 한번 해보세요. 진짜 장아찌 맛있어요. 매실청 십 년 이상 가면 까매져요. 버리는 분들도 있어요.
단맛과 간이 적당히 어울려졌습니다. 용량이 적으면 적게 잡으시면 되고요. 저는 이게 한 삼 킬로그램가 넘거든요. 여기다가 밑에는 양념을 약간만, 간이 서서히 내려가기 때문에 이렇게 덜 하셔도 돼요. 아니면 밑에는 그냥 깔으셔도 돼요. 나무 상태가 좋으면요, 가시오가피가 굉장히 대가 굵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. 위에는 간을 골고루 묻혀서 올려야 되고 중간 부분은 조금 더 묻히시고요. 간이 내려가니까. 이거 많이 주물떡거리면은 풋내 나니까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가끔가다 이렇게 까물까물한 거 있는데 이거는 제가 딸 때 손에 깍 쥐고 나면 그 손에 열기가 닿아서 이렇게 돼요. 낮에 따서 밤에 씻어갖고 하룻밤 물 빼고 지금 담는 거거든요. 밤새도록 물이 다 빠진 거예요. 벌써 숨이 죽기 시작해요. 간이 들어갔으니까. 이거를 하기 위해서 제가 가시오가피를 절 안에다 심어서 키우고 있거든요. 옛날에는 재래시장 가면은 이 가시오가피가 시골 할머니들이 따갖고 나오셨는데 시장에 가면 있는데 지금은 잘 없습니다. 그리고 이 나무 이파리를 딸 때는 다 따지 마시고 반만 따셔야 돼요. 안 그러면 나무가 생명이 위험해요. 반만 따세요. 나무 줄기에 한 줄기에 몇 개씩은 다 남겨 놓으셔야 그, 그 나무가 다시 재생하기 때문에 다 따버리시면 안, 완전히 따버리면 안 되니까 여러분들도 그걸 좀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거 제가 요 정도 손질하는데 다섯 시간 정도 걸렸거든요. 밤에 테레 보면서 손질하셔갖고 손질하는데 품이 많이, 딸 때 품 많이 들어가고 하나하나 다 따야 되니까. 이 장아찌는 국물을 다시 끓여서 넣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원재료 간장하고 고추장이 좋은 걸 쓰셔야 돼요. 마늘도 집에서 따듬고 꼭지 다 띄시고 그거 절골통에 빻아갖고 쓰세요. 시장에서 빻아놓은 거 사다 쓰시지 마시고.
그러면 마늘찜 맛이 안 나니까 꼭 조물통에 빠셔갖고 내 손으로 빠면은 깨끗하게 마늘 씻어서 하면은 아주 깨끗하고 좋아요. 지금은 물이 없어도요. 하루 정도 지나면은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. 요거 지나면 밑에 요만큼 한 오 센티미터 밖에 안 돼요. 근데 요렇게 해놓으시고 요거를 요대로 이렇게 올리셔갖고 이게 꽉 누르시면 안 돼요. 멍이 들면은 장아찌가 풋내가 나니까 잘 상하고 그러니까. 그리고 제가 부탁드리면 용기도 하얀 용기 하지 마시고 스텐도 좋지만은 될 수 있으면은 이렇게 빛을 차단되는 용기에다 하시는 게 좋아요. 흰 통에다 했더니 제가 장아 맛이 좀 덜 하더라고요. 가끔가다 어른들이 비닐을 아깝다고 꼭 김장용 비닐을 깨끗한 거 사다가 하시고요. 새 걸로 하시고 쓰던 거는 씻어놨다가 쓰지 마세요. 오래 두고 먹는 장아찌가 그 안에 이물질이 있으면 잘 상하니까 그런 것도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전에 여기 담았던 음식이 있기 때문에 요 플라스틱에 배거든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요 자체에는 안 해요. 그래서 이 그 김장용 비닐로 시중에 좋은 걸 파는 거 있어요. 그거 사다가 이렇게 이게 깨끗하기 때문에 변색하는 게 없어요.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비닐이 아깝다고 다시 재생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엉성하게 해갖고 이렇게 묶어서 누르지 마시고 한 시간만 있으면 쫙 가라앉아. 지금 벌써 가라앉기 시작해요. 그거 요렇게 담으셔서 한 달 정도만 있으면 바로 드셔도 돼요. 그러면 그때는 삭지가 않았으니까 가시오가피 냄새가 좀 짙게 나겠죠. 한 삼 개월 정도 지나면요, 묵은 장아찌 같은 그런 맛이 나기 시작해요. 한 팔 개월 정도 되니까 음, 장아찌로 고급스러운 장아찌가 되더라고요. 내 마당에 있는 분들은 버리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요만한 통에다가 하나 해갖고 드셔보세요. 요긴하게 쓸 수 있는 가시오가피예요. 몰라서 못하니까 있으신 분들은 장아찌를 담궈 놓으면 쓴맛이 어디로 도망가고 덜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셔갖고 맛있는 장아찌 한 번씩 해서 귀한 손님이 왔을 때 특별 장아찌를 한번 내보세요. 알고 보면 간단해요. 발효액만 준비되어 있고 묵은 그 조선간장이 있으면 그것도 좀 역할을 하면은 괜찮아. 간장은 삼 년 정도가 항아리에서 있어야지 삼 년만 지나면 곰팡이가 안 나더라고요. 그전에는 햇빛을 내봐야 돼요. 사흘 동안은. 그러니까 그거를 착안해 제가 이, 삼 년 된 조선간장을 쓸 때는 차라리 끓여갖고 식혀갖고 사용하시고 정 없으시면은, 저는 이거는 간장은 오래된 거라서 지금 올해 이제 팔 년 반 지나서 구 년째 접어들고 있거든요. 그런 걸 참고해서 갖고 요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